첫 번째 공통점.
맞아요. 그리고 네.
거기서부터 이제 친해지기 시작하고.
되게 어색한 사이인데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속 붙어 있게 되니까.
네. 뭐 밥 먹었어요, 인국 씨? 너무 불편한데 근데 거기서부터 네.
맞아요. 네. <laughs> 웃을 때 참 매력 있어요. <laughs> 네, 되게 웃을 때 거짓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
보여주려고 앨범 준비하고
기대할게요.
몸도 만들고 해야죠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저희와 함께 여기서 네. <laughs> 얼마나 웃겼으면 뒤에 세션하신 분이
저는 안 웃는 거.
아, 맞다.
안 웃는 거. 되게 우울한 표정 해야 되는데요. 저는 잘못하면 그냥 아무 표정 없이 이렇게 표정 없는 얼굴이 되게 밋밋해요. 밋밋하죠?
아니요, 되게, 되게 매력 있으세요.
아, 네. 재밌었어요.
아.
웃을 때 참 매력 있어요. <laughs> 네, 되게 웃을 때 거짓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정말 솔직하게 <laughs> 이렇게 웃으시니까 되게 정이 많이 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인국 씨도 되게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자기도 슈퍼스타 K를 먼저 경험을 했으니까.
그럼요. 네, 그렇죠.
네. 그 90여간 같은 그런, 나도 그렇게 생각했을 때가 있었다.
직속 후배인 거죠?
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? 전혀 없어요. <laughs>
되게 많죠. 지금 방금 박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<laughs> 저의 애칭이에요, 여러분들. 네, 존박한테.